잦은 야간 및 저녁 근무와 과도한 장시간 근무가 급성 심장정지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. 질병관리청은 근무 환경과 근무 시간이 급성 심장정지 발생과 관련이 있다며 연세대 원주세브란스 병원에서 진행한 심장정지 발생 원인 및 위험 요인 규명 추적 조사 결과를 통해 이같이 밝혔다. 급성 심장정지는 갑작스럽게 심장 기능이 중단되며 혈액순환이 멈추는 응급 상황이다. 적절한 대처가 없을 경우 급작스러운 사망으로 이어질 수 있다. 이천이십삼 급성 심장정지조사 통계에 따르면 국내 급성 심장정지 발생 건수는 최근 십 년간 약 십사 퍼센트 증가했으며 매년 삼만 건 이상 발생하고 있다. 국외 연구에서도 하루 열한 시간 이상 근무할 경우 일반적인 근무 시간 대비 급성 심근경색 발생 위험이 일 점 육삼 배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. 이에 질병관리청은 급성 심장정지 예방을 위해 건강한 근무 환경 조성과 적절한 휴식 확보가 필수적이라고 당부했다. 일상에서의 예방 수칙은 금연, 주 일 회 이상 고강도 운동, 충분한 수면, 하루 일 회 이상 과일과 채소 섭취, 붉은 육류의 섭취 줄이기 등이 있다. 직장에서는 과도한 연속 근무의 자제 및 저녁과 야간 근무를 최소화하며 업무 후 충분한 휴식 및 수면 확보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.